여기 사람이 있어. 무너진 건물 당신 발 밑에.
시월 이십, 아니, 아홉, 열 시 이십삼 분 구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어, 이백사십사 킬로미터를 뛰었고 여덟 시간 사십칠 분 시동이 걸려 있었습니다. 요거는 딱 주유소 차고 나가서 주유소 찍자마자 했으니까 운행 딱 한 시간인 거예요. 그 중에 마지막이 아까 마지막에 끝난 게 육천백 원짜리가 열 시에 끝났으니까 지금이 이십 분, 예, 여덟 시간 이십 몇 분 한 거네. 여덟 시간 이십 몇 분. 타코는 십육만 팔천 원, 십육만 육천팔백 원, 카드는 십오만 오천칠백 원, 십오만 오천칠백 원. 초점이 안 맞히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그러면 차액은 현금, 현금 어디였노? 만천 원, 현금 만천 원. 초점이 이렇게 안 잡혀. 어, 카카오는 오늘 제가 오늘 한 시부터 여덟 시간, 지금부터 여덟 시간 사십 분 전이니까 한 시 정도 됐죠. 한 시 좀 넘어서 일을 시작해서 열한 건 했습니다. 여덟 시간 동안 열한 건, 여덟 시간 사십 분, 여덟 시간 반 동안 열한 건. 그리고 총 개수는 다섯 건, 네 건, 한 건, 일곱 건, 열일곱 건인데 그 중에 열한 건이 카카오. 카, 뭐야, 그, 무엇이냐, 이거, 이거, 어? 어, 우티 오늘 하나 했습니다. 하나. 만 이천 원짜리. 이십이일 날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짜리 하나 했고. 그러면, 좀 보자. 그러면, 열하나, 열두 개, 다섯 개가 그럼 길빵이었단 얘기네. 길빵이. 어, 아우, 처절하게, 처절하게 아주 그냥, 어, 처절하게 연육천팔백 원. 어, 적어놔야 되는데. 어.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십육만 육천팔백 원. 십육만 육천팔백 원. 됐다. 당신 발밑. 아, 처음에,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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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아주 재밌었습니다. 요거, 요거. 오만 육천육백 원짜리. 휘경동에서 처음에 태운 건데, 안산을 가버렸네. 근데 내가 중간에, 아, 뭐라카나.
뭐라카노, 그 시외를 한 십몇 킬로를 안 누른 것 같아. 좀 싸게 갔어요. 게다가 톨비 구백 원도 안 받았다는 얘기지. 아, 마이너스야. 아, 그러면 아까 십육만 육천팔백 원에서 십육만 육천팔백 원에서 육천, 육천팔백 원에서 십육만 오천구백 원이 내가 수, 소득인 거지. 아, 참. 어쨌든 뭐 사십사 분 만에 오만, 오만 육천 원 벌었으니 뭐 감사하지. 이것 때문에 그나마 십육만 원 한 거지. 여덟 시간 동안. 아니었으면은, 아니었으면은, 어, 이게 한 시간 반에 오만 육천 원이었으니까 세 시간에 십만, 십일만 원. 그러면 십일만 원. 삼, 사, 세 시간에 시간당 삼만 원, 사, 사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시간당 삼만 원 얼마였으니까 안 그랬으면은 뭐 이만 원, 이만 원 좀 떨어졌겠네. 예. <laughs> 몰라. 아무튼 좀 떨어졌을 거야. 예, 한 일, 이만 원, 한 십오만 원 오늘 하고 들어왔을 거야 아마. 더 하고 들어와야 되는데, 더 하고 들어와야 되는데 오늘은 제발 좀 일찍 나오리라 다짐하면서, 예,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뜨.